개띠분들이 개띠하고 개띠 괜찮아요. 멍멍이 친구들이 멍멍이를 만났어. 말 그대로 무속으로 봤을 때는 조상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다음 인간으로 환생하기 위한 전 단계의 친구들이기도 하고요. 그러면 둘이 만나면은 웬만한 건 다 뚫고 가요. 혼자 있을 때는 개띠들이 사실 조금 힘이 약해요. 말띠 해에서. 근데 내 친구를 같이 데리고 오잖아. 그러면은 말의 기운을 갖다가 받아가지고 내가 치고 나가는 속도도 빠를 뿐더러 내가 끌고 들어오는 사람들 이 영역이 많아진다는 거야. 말 그대로 여기서 들어오는 게 같이 있으면은 외국으로 우리가 외교 쪽으로도 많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외교 쪽으로 들어오고 우리가 돈이라는 것도 한국 돈이잖아. 하나가 아니고 달러 쪽으로도 많이 들어온다는 거니까 개띠하고 같이 연인 관계도 좋지만은 우리 사업 파트너로 했을 때 이렇게 같이 들어가시면은 좋으시니까는 그리고 개띠하고 호랑이띠 괜찮아요. 뭔가 사업을 한다든가 아니면은 뭐 연인 관계가 됐을 때 상당히 좋아요. 근데 이왕이면은 여자가 호랑이띠고 남자가 개띠 이렇게 됐을 때가 사실 좋긴 해요. 말의 해에 여자 범띠들이 힘이 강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내 직업적인 면이나 내 범위들이 넓어진단 말이에요. 남자 개띠가 뭔가 좀 놀고 있어. 그러면은 이끌어줘요.